이천이십오 년 제사십구 주차 십이월 일일에서 칠일 사이의 주간 정세 동향입니다. 먼저 정치 분야입니다. 대통령실 인사청탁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특별감찰관 임명하지 않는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내란 특검 계속 밀어붙이는 더불어민주당, 일 인 일 표제 부결로 정청래 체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윤석열 내란 일 년 당대표는 계엄을 옹호하고 있고 원내대표는 사과를 하네요. 자중지란에 빠진 국민의힘의 모습입니다. 내란 일 년, 대통령 선거 반년 동안 여당의 내란 공격과 야당의 수세적 방어가 계속되어 왔습니다. 내년 예산은 중진들의 지역구 예산 챙기기 등 야합으로 끝났네요. 여야 간에 물고 뜯고 싸우고는 있지만 내년도 예산 통과 때는 합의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내란 재판부 법 왜곡죄로 사법부 압박하는 더불어민주당입니다. 헌법 개정으로 대법원장 직선제와 국민적 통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사법부의 독립과 삼권 분립을 확실히 세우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등 삼 대 특검이 진행 중인데 여당 인사에 만약 혐의가 있다면 이것도 공정하게 수사해야 특검의 불공정 논란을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란 일 년 국정을 중단시키고도 반성 없이 망상에 빠진 윤석열의 재판적 모습을 보는 것이 굉장히 역겹습니다. 경제 분야입니다. 고환율과 체감 물가가 심각합니다. 세계 자본주의와 한국 경제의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한 경제 위기와 어려움은 반복될 것입니다. 전년 대비 총수출액이 증가했다고 해서 미국의 삼천오백억 불 상납당할 한미 관세 협상의 문제가 덮어질 수는 없는 일입니다. 조세 부담률 오이시디 평균보다도 낮은 나라에서 법인세, 상속세 높다고 항의하고 있네요. 정부는 배당소득 부자 감세를 시행한다고 합니다. 산재와 노동자 착취도 모자라 삼천삼백칠십만 명 고객 개인정보 누출시킨 쿠팡입니다. 엄벌에 처해야 합니다. 플랫폼 자본에 대한 규제와 통제를 강화하고 먹튀에 대한 방지와 조세 부과도 높여야 할 것입니다. 홍콩 이엘에스 과징금이 이조에 달합니다. 금융투기 단절 없이 금융 공공성이나 금융의 안정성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자본주의 구조적 위기 속에 기업들의 생존을 위한 경쟁이 치열합니다. 에이아이 기술 속도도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회 분야입니다. 정보화 시대, 특히 에이아이 시대에 접어들면서 해킹 등으로 불안이 증대하는 사회입니다. 개인 정보 보호와 안전관리가 절실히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집값 격차로 자산 불평등이 최악을 상황입니다. 상하위 가구 계층의 이십 퍼센트의 격차가 오십 배에 달합니다. 하위 이십 퍼센트와 상위 이십 퍼센트의 자산 격차가 오십 배에 달하는 것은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일 가구 일 주택, 기업형 임대사업 금지, 토지 공개념 도입, 공공임대주택 건설을 통해서 강남을 비롯한 수도권 집값을 낮추고 자산의 평등과 주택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공공의료 정책의 틀 속에서 특수한 분야의 비대면 진료를 논의해야 합니다. 와이티엔 민영화 취소 판결이 났습니다. 권력의 언론 장악 폐해가 매우 큽니다. 공영 언론 공공성을 사수해야 합니다. 정치적, 언론의 정치적 중립성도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노인 일천만 시대, 돌봄과 일 인 가구 팔백만 시대에 개별화, 고립화가 문제가 심각합니다. 대책이 필요합니다. 노동 분야입니다. 정년 연장을 청년 고용 희생으로 몰아가는 것은 과도한 주장입니다. 청년 고용은 노동시간 단축과 새로운 고용 창출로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주 사십 시간제는 헌법 정신하에 제정된 근로기준법의 주요 내용입니다. 반도체법이든 무슨 법이든 다른 법이 일방적으로 노동시간을 연장시키는 것은 위헌입니다. 이재명 정부 취임 후 산재가 오히려 증가하고 있습니다. 민간 자본의 이윤 극대화, 공공부문의 예산 절감과 아웃소싱 등 산재 발생의 구조적 원인을 모르거나 외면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산재 사망은 미필적 고의한 살인이다. 대통령이 말했고 노동부 장관은 직을 걸겠다. 걸고 산재를 줄여보겠다고 했지만 근본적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한 오히려 늘어나는 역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태환경 분야입니다. 에이아이 앞세워 원전 건설 계속하자는 핵마피아들, 에이아이가 방사능 재앙을 막아줄 것인지 묻고 싶네요. 자동차 산업 관련 미국, 일본 온실가스 감축 안 하는 상황에서 한국 정부는 전기 수소차 비중을 이천삼십 년 칠십 퍼센트 목표를 세웠습니다. 기존의 생산, 판매, 운행, 차량 처리 문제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 수소 전기차 생-, 중기 생산이 친환경적인가 하는 문제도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본주의 생산과 소비의 문제, 생존과 생활을 위한 생산하고 소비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쓰레기가 지구환경과 인간의 삶을 위협하는 상황입니다. 내년 일월부터는 쓰레기는 무조건 태워서 매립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태워도 환경이 훼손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쓰레기를 줄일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이 과제입니다. 국제 분야입니다. 남북 대화 부재 속 남쪽에서만 북쪽 내부 사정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분단 팔십 년과 한국전쟁을 거치며 너무 달라진 남북한 체제입니다. 서로 제대로 아는 것이 없습니다. 한미동맹은 관세협상, 주한미군 지원비, 전시작전권 등을 보면 너무나 큰 불평등 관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중일 관계 악화는 중국의 군사 경제적으로 지투 국가로 성장했고, 일본 제국주의 침략과 중국 침략과 학살에 반성 사고가 없는 일본 극우정치 세력이 전쟁 국가를 시도하면서 서로 부딪히는 상황에서 발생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부산 엑스포 실패 유치 경험에서 볼 때 선거나 정치적 목적으로 어, 국제 행사를 유치할 것이 아니라 국제적인 교류 확대와 보편적 국제적 보편가치 향상에 주안점을 두고 어, 국제 행사를 유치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제사십구 주차 주간정세 동향이었습니다.